우리가 뭔가 이렇게 뼈에 새긴다는 얘기 있잖아. 그, 그걸 뭐라고 하지? 영, 그, 뭐야, 그 뭐라고 하던데? 다, 뭐 사자성어도 있는데. 그, 내 이제 잊, 잊지 않지. 이 스무 개라는 어, 이천삼백만 원짜리 통장. 그거는 아무도 안 보여줄 거야. 절대 지금도 안 보여줄 거야. 누가 돈을 채워넣고 누가 썼는지에 대해서는 뭐 그 사람들만 아는 거야. 그 썼던 사람들만 알겠지. 어, 근데 아무튼 그거는 내가 평생 잊지 않지. 내 대전에 살면 다른 지역에 살아도 마찬가지고 항상 근데 그 얘기는 할 거야. 예전에 스무 개나 모임이 있었는데 이천삼백만 원짜리 내가 스무 개 안에 들어가도 그거는 얘기할 거야. 만약에 좀 친해지면 절대로 앞으로는 그 회비에 대해서 누구나 회원들이 접근할 수 있어야 돼. 누구, 어? 어떤 회원도 이 회비, 자기가 낸 돈에 대해서 쓰임에 대해서 볼 수가 있어야 돼. 회계장부를 볼 수가 있는 게 그, 어? 만약 이게 사단법인체나 만약에 무슨, 어? 무슨 뭐 장학회, 예를 들어 장학금, 뭐 장학금을 주는 장학회나 이런 거 있어. 근데 돈이 막 몇 천만 원이 막 누구 마음대로 썼어. 야, 이거 난리 나는 거요. 대한민국에. 이게 용납이 안 되는 거야. 무슨 장학회니 뭐니 이런 데서 막 몇 천만 원 모아놓은 돈을, 어? 안 돼. 그거 사회적으로 용납이 안 되는 거지, 그게. 응?
약 삼백 미터 앞 범바위 삼거리에서 대전 아이씨 방면 우회전입니다.
그래서, 어, 난 그래서, 어, 내가 집에서 집사람도 봤고 우리 가족들이 봤단 말이야. 통화 내용들, 내 집에서 통화를 그래서 잘 안 하려고 했던 게, 예, 몇 명이 전화 와서 도영아, 어? 그냥 놔둬라. 어? 그냥 너 좀 참고 있어라. 참고 있어서 될 일은 아니란 말이야. 그게 사람이, 음? 좀 그냥 매장이 되는데, 음? 지금도 마찬가지야. 지금도 이상한 눈을 쳐다보는 사람이 있지. 그때 멤버 중. 근데 많이 나갔다. 내 돈을 내가 내서 내 돈 어떻게 쓰이는지 내가 보겠다는데 그게 잘못된 거면은, 어? 그 내가 그러면은 내가 잘못된 놈이지.
노인보호구역입니다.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음. 음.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내가 이제 가게 하나 이름은 스무고개 관련된 이름으로 아마 뭐 스무고개 미트나 제주흑돼지 스무고개나 이렇게 해서 스무고개 아카데미나 스무고개 스쿨을 만들 거고, 아예 그렇게 갈 거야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그냥 조그맣게, 크게 말고 사람들 소소하게. 예를 들어서 국내산하고 내가 이벤트를 할 수 있지. 스무고개 아카데미, 제주 흑돼지하고 육지돼지, 육지 버크셔, 지리산 흑돼지라고 하는, 불리는 게 지리산 흑돼지는 없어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사람들이 조금, 에, 이렇게 하는 게 뭐냐면 지리산 흑돼지는 없어.
호솔식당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.
우리 명칭상.
지리산 흑돼지라는 건 없고 그냥 지리산 근처 그냥 야 여기서 키우면 야 지리산 방향을 보고 키운 돼지 하면 돼. 여기서 대전서 키워도 상관없어. 야 지리산 이거 지리산 흑돼지야.
콧솔 식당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어? 지리산은 그쪽 그 동네에서 키우는, 응? 지리산 흑돼지, 어? 그 품종을 갖다 버크셔라는 품종을 나도 여기서 키우니까 지리산 나는 계룡산 흑돼지가 왜 없는지 모르겠어. 있, 있긴 하거든. 아, 어 들어봤잖아. 검색하면 거, 거기 유성 유성 톨게이트 앞에 간판도 크게 있지. 거기 유성 아 유성 톨게이트가 유성 터미널 앞에 거기에 대로변에 계룡 흑돼지라고 아 저 계룡산 흑돼지라고 크게 있어. 우리 우리 거래처 중에 또 그 미나리. 그렇지. 봐봐. 계룡산 어, 어, 계룡산이 <laughs> 그러니까 계룡산 흑돼지라는 걸 만든 거야, 이름을. 그 우리 미나리라고 해서 거래처 중에 그 계룡산 흑돼지라고 해서 메뉴를 만들어서 팔거든. 계룡산 근처에서 키운 건지, 그러니까 지리산 흑돼지도 없는 거야. 지리산 그러니까 계룡산 흑돼지라고 있어. 우리 미나리라고 그 저기 괴정점. 그러니까 뭐 근처에서 키웠겠지. 계룡산 보이는 데서 키웠든지 아니면 뭐 계룡면에서 키웠든지. 계룡산 흑돼지라고 이렇게 그 저기 뭐냐 그 이렇게 키우더라고. 키우는데 그게 보면 메뉴판 보면 어 그게 있지.
잠시 후 사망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미나리 어 계룡산 흑돼지라고. 예. 아 그때 내가 이제 그 어떤 혈기로 만약에 했으면 다 깨부셨지. 안 계겠어? 어? 만약에 했으면 내가 그냥 어? 깨버렸겠지. 응? 근데 참았지. 응? 응. 그, 그랬지. 병신이 되는 거야. 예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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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아우님 그 얘기했잖아. 그때도 뭐 저기 몇 년 지나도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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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음.
음, 음, 음. 그렇지. 음, 음. 아, 아, 근데 진짜 짜증나는 게, 야, 야, 어떻게 씨에, 야, 야, 뒤에서 떠민 놈들은 딱 돌아보니까 아무도 없어. 태현 형님, 야, 태현 형님 진짜 막, 야,
아주방 오백 미터 앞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.
어, 아니, 다, 어? 어, 어. 음.
약 육백 미터 앞에서 유성, 시청, 정부 대전 청사 방면 오른쪽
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 이어서 팔십오 미터 앞 도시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
아, 근데 탄원서 안 써도 될 거니. 야, 아버님, 내가 그랬잖아. 아니, 그거는 건도 아니라고. 아니, 탄원서 필요도 없다니까, 아버님. 네. 어. 아니, 비겁한 게 아니고, 그거 비겁, 비겁한, 아니, 나는 얘기했잖아. 피한 게 아니고, 필요도 없다, 그거는. 어? 그, 아, 응. 아이, 그 아우님이 기우야. 나- 나는 막 사건 사고를 하도 내가 그랬잖아. 사건 사고를 하도 많이 겪어봤다고 그랬잖아. 아유, 막 아우님 아니요? 막 진짜 많이 겪어본 사람으로서, 어? 정가를 말하면 아우님보다 내가 열 배는 더 많겠다. 어? 아우님, 아우 밑, 아 뭐야, 뭐 한번 가, 어, 한, 아이 그럼 얼마나 많겠어 내가 정가가. 어, 나 착하게 살잖아. 그래서 어? 아니 막 애들.